오른쪽 그림에서 원의 지름이 십 센티미터이고, 즉 반지름이 오 센티미터이고 한 현 씨디의 길이가 사 센티미터래요. 이때 삼각형 에이오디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는데, 우리는 먼저 이 반지름이 오니까 오씨와 오디가 각각 길이가 오라는 것을 알 수 있죠. 이랬을 때 우리는 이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이 씨디에 내리는 수선을 하나 생각해 볼 수 있고, 그 지점을 H라 했을 때 우리는 이 H가 바로 씨디의 중점이 된다라는 것을 배웠어요. 어떻게? 이 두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 되니까. 그 말은 C가 중점이라는 얘기는 씨에이치의 길이가 바로 이 센티미터라는 것인데, 왜냐면은 사의 이분의 일을 한 거니까 이 센티미터라는 것인데, 이 씨에이치의 길이가 이라는 것은 우리가 원하는 결국 이 높이 H를 이렇게 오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이렇게 피타고라스가 하나 만들어지잖아요. 상-, 직각삼각형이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, 이를 계산하면은 이십일이라는 하나의 숫자가 나오죠. 이게 h제곱이고, 이때 h가 루트 이십일과 같으니 우리가 원하는 오씨디의 넓이는 밑변, 자, 밑변이 사죠. 밑변 사 곱하기 높이의 이분의 일을 한 이 루트 이십일이